뭐야. 아, 뭐 대충 해요.
아니, 렌트카 직업 맞아? 예전?
<laughs> 예, 아니에요, 저.
아니, 예전 렌트카 직업 맞아?
아니요. 뭐 주차 이렇게 하면 잘한 거지 뭐. 왜 이렇게 성격이 급해요? 좀 기다리지. 제주 사람 성격 다 엄청 천천히 간다 그러더만. 어? 아, 거기는 저기 앞에 있어요? 야, 시간 너무 잘 간다.
응?
시간이 너무 빨리 가요. 주식으로 수익, 요즘에 코스피 좋잖아요. 운이 좋게 좀 땄죠. 그걸로 중고차 한 대 살라고. 그래서 운 좋게 딱 나왔습니다. 안녕하십니까. 보니까 주식 영상을 좀 많이 봐주시네. 역시 제 채널은 남성 구독자분들이 많아서 그런지 주식 이야기 한번 더 하겠습니다. 그 점심때 제주도, 일단 오늘 저녁 먹방은 무슨 먹방을 할 거냐? 바로 새우탕 컵라면과 제가 이걸 샀습니다. 흑돈 오겹살 냉장 오겹살 먹방을 하겠습니다. 하하, 쌈장이랑 산아치 김치랑. 빈약한 식단이 아니고 오전에 그 제주도 제 예전 직장의 제주지점 지인이랑 그 형님이랑 점심을 먹었는데 제주도민 맛집 갔거든요. 거기 대박이던데? 무슨 뷔페식으로 돼 있는데 9,000원 내고 흑돼지에다가 수육에다가 이렇게 그 밥 반찬 퍼먹을 수 있는 거 있잖아요. 그런데 갔는데 와, 너무 잘 나왔습니다. 그래서 저녁은 좀 간소하게 먹을 예정이고, 와, 여기 주방만 해도 이거 view 진짜 너무 좋은데? 멋지다. 그래서 잠깐 조리를 하고 본격적인 그 형님의 주식 스토리를 들려줄 겸, 그리고 앞으로의 저의 주식 예측은 어떻게 될 것인지 그런 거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겠습니다. 오, 마이크 달았으니까 멀리서 찍어도 잘 나오네. 점심을 먹었는데 제가 그 얘기를 했어요. 지금 코스피 3100위에다가 주식 요즘 좀 잘 되고 있냐 형님 하니까 갑자기 인상을 쓰면서 시발시발 하는 거예요. <laughs> 그래서 왜 그러냐 물어보니까 자기가 가지고 있는 종목은 오르질 않는데요. 아니 지금 같은 장에 대체 안 오르고 이렇게 횡보하는 종목이 대체 뭐가 있냐. 근데 보니까 무슨 종목이냐면 바이오 관련주예요. 바이오주. 차트를 봤는데 진짜 6,000원에서 8,000원 왔다 갔다 하더라고요 지금. 그래서 왜 대체 그런 종목을 샀냐 물어보니까 그 해외에 요즘에 코로나가 좀 다시 발병을 하고 있잖아요. 베트남인가 뭐 방콕에도 가는데 태국에도 지금 그런 사람들이 발생을 하고 있다 보니까 이게 제2의 코로나 유행이 올 것 같다. 그래서 그런 진단키트 관련주를 이제 한 번 더 산 거예요. 자, 고기도 구우러 갑시다. 여기 별도 주방이 하나 더 있습니다. 근데 그 형님이 또 그 전에 무슨 종목을 들어갔냐, 씨젠을 들어갔었어요. 씨젠. 지금은 가지고 있는지 모르겠는데 씨젠을 들어가서 조졌다. 그것도 빨리 안 들어가고 나중에 들어갔겠죠 아마. 근데 제가 또 해외 주식으로 산 잡주 중에서 그런 바이오 관련된 여러 가지로 제가 또 몇천만 원 말아먹었잖아요. 그래서 저는 한번 이게 호되게 당했기 때문에 아니 형님, 이거 씨젠으로 한번 그 뒤통수 당했으면 이번에는 좀 딴 걸로 사지 대체 왜 그런 걸로 샀냐. 이 성향이 공격적인 성향을 가지고 있는 거죠. 투자하면서 분명히 예전에 엄청나게 높은 수익률을 가져다 준 적이 있다 보니까 이제 도파민이 그쪽으로 생성이 된 거죠. 자, 이렇게 고기가 익어간다. 굽고 나서 계속 이어가겠습니다. 매실청, 요 매실청 원액에다가 물을 딱 넣어가지고 섞어 먹으면 꿀맛. 이 정도 섞으면 될 것 같고, 자, 소금을 가져가서 좀 칩시다. 그리고 바깥에 상추 있거든요. 상추 아무 때나 가져다 먹어도 되니까 서리하러 가겠습니다. 자, 여기다가 소금을 한 꼬집만 딱 넣어주고 열심히 구워줍니다. 고기 익는 동안 상추 서리하러 가자. 아, 그리고 후식은 여기 옥수수. 옥수수를 한 박스를 줘가지고 이거, 와, 미쳤다. 초당 옥수수 한 박스. 와, 이거 후식으로 먹겠습니다. 쪄가지고. 우리 상추 잘 자라고 있나 한번 볼까? 야, 지금 딱 노을지기 전이네요. 여행 와서 보통 제가 뭐 오름이나 성산 일출봉 엄청 자주 가거든요, 마지막 날에. 근데 이번에는 서쪽이라서 가지는 못하는데 약간 그렇게 해지는 거 보는 게 좀 좋은 것 같습니다. 여행 다닐 때. 평소에는 집에 있을 때는 그렇게 뭐 일출 일몰 이런 거 볼 일이 없잖아요. 근데 제주도라서 그런지 그게 훨씬 예쁘고, 특히 그 제가 야시장 저번에 찍었을 때, 아, 그때 노을 진짜 대박이었는데 최고였죠. 확실히 여름이라서 지금 해가 엄청 늦게 떨어져서 좀 좋은 것 같아요. 겨울에는 금방 어두워지는데 새벽에 또 금방 빨리 해도 뜨고 너무 좋습니다. 어우, 우리 상추들 잘 자랐구만. 여기서 또 너무 크게 자란 건 약간 쓴맛 나더라고요. 그래서 적당하게 자란 거를 조금만 몇 개만 따면 될 것 같습니다. 여기서 그냥 여기 가운데 거 위주로 이렇게 몇 개 따주고, 너무 큰 거는 거미줄도 붙었고 좀 작은 것만 한 5장이면 충분할 것 같습니다. 됐다. 자, 파밍 완료. 이렇게 소소하게 자연인의 삶도 체험하면서 살고 있습니다. 지금 한 끼는 체험단으로 거의 먹고 있고, 다른 한 끼는 지인이랑 식사할 때도 있고 집에서 그냥 밥 먹을 때도 있고, 이렇게 해서 돈은 거의 안 쓰고 있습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새우탕과 제주 오겹살, 김치와 텃밭에서 딴 상추까지 이렇게 해서 매실 음료와 함께 먹겠습니다. 이렇게 해야 되나? 구도를 잘 잡아야 된다고 들었는데 구도 잡기가 힘드네. 그래서 참 이게 애매하죠. 그 형이랑 이제 친해서 제가 뭐 주식 이야기도 하고 정치 이야기도 하거든요. <laughs> 제가 정치는 잘 모르지만 그냥 뭐 누구 찍었냐 이런 얘기도 했는데, 이제 워낙 친하니까 그런 종목들 가지고 있는 거를 알려주더라고요. 손해를 봤는데. 근데 약간 좀 저도 미안하긴 하죠. 괜히 그렇게 하고, 거기다가 심지어 점심도 얻어먹었는데 <laughs> 이제 나보다 나이가 이제 많다 보니까 뭐 물론 얻어먹는 게 잘못된 건 아니지만 제가 이번엔 사고 싶었거든요.
그래서 스타벅스 가서 스타벅스는 제가 사줬고요. 그래서 뭐 주식 이게 수익이 나는 게 뭐 제가 엄청 잘해서 그런 것도 아니고 지금 장이 워낙 좋은데, 아, 난 당연히 그 형님도 딴 줄 알았지. 근데 <laughs> 이렇게 아직까지 지금 물려 있다고 하니까 아, 좀 가슴이 아프더라고요. 자, 한 입 먹고. 그게 좀 중요한 것 같아요. 이 도파민. 한번 수익률 이렇게 테마주나 단타나 이런 것들 들어가서 정치주나 들어가서 막 하루에 20% 30% 먹고 나면 그게 그 맛을 잊을 수가 없어서 성향이 점점 공격적으로 변하는 것 같습니다. 뭐 삼성전자 이런 것도 엄청 느리잖아요. 지금 뭐 6만 전자도 못 가서 답답하고, 하이닉스는 미친 듯이 올라가는데 분명히 삼성전자 들어간 사람들은 지금 애가 탈 거란 말이죠. 근데 삼성전자를 저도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. 그리고 한 몇 개월 전부터 이미 삼성전자 내부에서 그 운영진들, 경영진이죠. 경영진들이 이제 재무쟁이들이 자리에 많이 앉아서 이런 것들 나중에 삼성전자 진짜 문제 있을 것 같다, 약간 그런 말이 들려오기도 했고, 그리고 저는 막 그렇게 엄청 우량한 그런 주를 또 사진 않거든요. 그래서 이번에 장이 올랐는데 실제로 막 수익이 막 몇백만 원, 몇천만 원 난 사람이 생각보다 많진 않은 것 같아요. 딱 보면. 물론 타이밍 좋게 몇 개월 전부터 저점 매수해서 가지고 있는 사람들은 최근에 많이 올랐겠지만, 정말 막 1, 2년 전에, 아니지, 그때도 정권이 바뀌었을 때 막 카카오랑 네이버가 엄청나게 떡상을 했던 적이 있어요. 근데 그런 것들이, 아, 일단 먹고 얘기하겠습니다. 쫄깃쫄깃하구만. 자, 갓단 상추도. 그런 것들 보면 분명히 몇 년 전에 최고점에 물린 사람들이 있단 말이죠. 그런 사람들은 지금 과연 탈출을 했을까? 뭐 손절을 하거나 뭐 나오면 다행인데 아직까지 그 옛날 최고점이 안 와서 기다리고 있는 사람이 분명히 있단 말이죠. 그러면 그런 사람들 가지고 있는데 그 예전에 고점까지 와서 본전에 또 과연 팔 수 있냐? 못 팔아요. 내가 지금까지 기다린 게 얼만데 이거 이득까지 내고 나와야겠다 해서 또 기다리다 보면 꼬꾸라져서 다시 타이밍을 놓칠 때가 있습니다. 그래서 이게 참 힘들어요. 수익이 나기 시작하면 이게 언제 끊어야 될지 모르고, 수익은 좀 길게 가져가는 게 맞고 손해는 빨리 끊어야 되는데 사람들이 이게 거꾸로 하죠. 수익이 나면은 안절부절해서 빨리 익절을 하고 싶고, 그리고 마이너스가 나기 시작하면은 아, 이거 복구 되겠지, 그냥 놔두자 이러고 막 1년 2년 놔두고 계속 마이너스 되고 이러다 보니까 아, 이게 참 어려운 것 같아요. 그래서 변동성이 이런 심한 것 때문에 사람들이 코인을 많이 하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, 뭐 그런 정보 찾는 거나 이런 것들이 흐름을 빨리 캐치하는 사람들은 물론 뭐 돈을 버는 사람들이 있겠죠. 근데 우리처럼 일반 그냥 일하는 직장인이나 뭐 그런 사람들 같은 경우는 뭐 24시간 실시간 이렇게 뭘 체크하거나 이렇게 하기 힘드니까 그냥 배당 주는 주식이나 우량한 주 이런 것들 가지고 있는 게 그나마 다행이긴 한데, 지금 그냥 이 코스피 오른 거에 비해서는 그 나머지 일부 종목들만 많이 올랐고 크게 오른 것 같진 않습니다. 그냥 내 기분상 그런 건가 이게? 체감상 코스피 3100인데 모든 종목들이 지금 완전 미쳤다, 그 정도 수준은 또 아닌 거야. 그래서 뭐 일부 사람들이 제가 공매도 들어간 것 때문에 지금 더 오를 건데 왜 지금 공매도 들어갔냐, 물론 그 마음도 충분히 이해합니다. 뭐 3200, 3400 더 오를 수도 있겠죠. 근데 이 주식이란 게 진짜 어떻게 될지 모르지 않습니까? 그래서 저는 제가 봤을 때 기준으로는 이제는 슬슬 약간 하락을 할 것 같다 싶어서 공매도를 친 거고, 뭐 또 적당하게 있다가 많이 심하게 오른다 싶으면 손절 쳐야죠 뭐. 그래서 제주 지금 일주일 차인데, 네, 전 직장 동료도 만났고 우리 블로그 하시는 제주도민들도 만남을 성공했고, 그래서 하루하루 재밌게 살고 있습니다. 이제 남은 거는 해녀 체험 있고 한라산을 갈까 말까 지금 계속 고민 중이거든요. 날씨가 좀 괜찮을 것 같으면 새벽에 한라산을 한번 더 올라갈까. 작년에 올라가서 성공을 하긴 했는데 뭐 지금 어차피 일주일 정도 남았고 기간도 널널하니까 하루 정도 갔다 오는 거는 괜찮지 않을까 싶어서 고민을 하고 있는 상태입니다. 새우탕 진짜 오래간만에 먹는다. 이거 할인 안 했으면 사지도 않았을 건데. 아, 여러분, 그리고 자동차 관련해서 이제 그 형님이랑 자동차도 얘기를 했는데, 그러니까 연비를 따지자면 당연히 하이브리드가 좋긴 한데 또 일부 사람들 같은 경우는 하이브리드가 차값은 비싸고 그 연료에 따른 키로수로 이게 휘발유 값을 넘기려면은 엄청 많이 타야 된다. 그리고 하이브리드 계통의 시스템이나 엔진이 고장이 나면 이 수리비가 비싸다, 뭐 이런 단점들도 있긴 하더라고요. 그래서 뭐 전기차를 사라, 뭐 전기차는 진짜 저는 아직 아닌 것 같아요. 전기차는 전기차 충전하는 것도 너무 불편하고 오래 걸리고, 그래서 그런 것보다는 그냥 뭐 휘발유나 하이브리드나 둘 중에 하나 아마 살 것 같긴 한데, 중고차로 목돈이 있으면은 그냥 일시불로 사는 게 제일 그나마 이득 아닙니까? 이게 할부로 하게 되면 그 이자나 이런 것들을 좀 줘야 되기 때문에, 제가 예전에 크루즈 샀을 때 뭣도 모르고 그때 신용등급 제가 8등급인가 그래서 1금융권 대출도 안 나오고 담보도 아무것도 없었어요. 보증금도 없다 보니까 심사도 다 떨어지고 부모님 그 지분 넣어가지고 겨우겨우 해서 풀 대출로 거의 넣었죠. 무담보로 계약을 하니까 그때 쉐보레 크루즈 2천만 원짜리였는데 LT 플러스, 그게 제가 한 달에 한 48만 원씩 냈어요. 4년 동안. 생각해보면 엄청 비싸게 그냥 호구로 낸 건데, 그때 당시에는 제가 직장 때문에 회사 다니려면 차가 무조건 필요하다 보니까 어쩔 수 없이 산 거고, 지금은 이제 차에 대한 개념이 좀 많이 바뀌었다고 생각을 해요. 이게 무조건 내가 차 한 대 뭐 신차로 있어야 된다 이런 건 아니고, 그래서 장기 렌트도 많이 하고 중고차 시장도 이렇게 중고차도 많이 사는 거죠. 옛날에 비해서 중고차 양아치들도 많이 없어진 것 같고, 그래서 그냥 SK 엔카나 뭐 K카 이런 데에서 그냥 적당한 거 매물 찾아가지고 구매를 하지 않을까 싶습니다. 그리고 장기 렌트카 지인한테 제가 요청을 아마 한 것도 있는데, 이제 수수료는 거의 안 가져가는 조건으로 뭐 1%나 2% 가져가겠죠. 그렇게 해서 한 달에 제가 뭐 만약에 50만 원씩 내고 그렇게 하면 좋은 점은 제가 보험을 따로 들어가지 않아도 되고, 그 다음에 이제 목돈이 있으니까 원래 중고차 살 돈 뭐 1,500만 원, 2천만 원 정도를 다른 데에 또 쓸 수 있잖아요. 근데 또 그걸로 주식을 또 할 것 같아 가지고, 아, 장기 렌트보다는 그냥 있는 걸로는 일단 수익으로 중고차를 사자, 구매하자는 쪽으로 좀 마음이 기운 상태고, 차량은 모르겠어요. 요즘에는 제가 회사를 안 다니니까 어떤 차가 대세인지 인기 많은 차인지 잘 몰라서 그냥 뭐 혼자 적당하게 타는 거니까 뭐 한 30대 후반 이제 40대면 뭐 소나타나 K8 정도면 되지 않나? 그랜저는 약간 좀 아재 느낌 나가지고 별로고. 여러분 차 다 가지고 계세요? 무슨 차 가지고 있는지 좀 궁금합니다. 그냥 라면 다 불겠다. 일단 먹고 나서 네 여기까지 하고. 아, 이거 음식을 원래 보고 찍어야 되는데, 아, 이거 제가 영상을 이렇게 딱 찍었어야 되는데 죄송합니다. 아, 그냥 먹는 것만 보여드렸네. 아직 초보 유튜버라서 이해 좀 부탁드리고요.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